시켜줄게 니 배달! 자, 말 그대로 니 배달을 내가 시켜줄게. 오늘 점심은 서브웨이입니다. 자, 시켰고요. 한번 시키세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게 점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배달이 도착을 했습니다. 제가 먼저 시킨 서든이 위한 서브웨이. 자, 제 서브웨이 제목은 짱구도 갱생할 맛.
희망이네.
<laughs>
아이씨.
내가 너무 밋밋할까봐 후추 쳐줬어. 먹어! 친구가 시켜줬잖아.
아, 고맙다. 형님 진짜 고맙다.
진짜 건강한 맛이야.
와, 진짜 밀가루 맛밖에 안 나. 아니, 피망이라도 많이 넣어주시지.
자, 다음.
나는 다 먹을게요. 나는 내 친구를 위해서. 아, 인스타 보니까 형주가 강아지보다 고양이를 좋아하더라고.
야, 이거는 뭐야?
아니, 딱지야, 딱지. 고양이 빵. 나 이거 만든 거야.
왜 고양이 빵이지? 아, 마요만 넣었어?
어!
야, 잘 먹을게, 친구야.
야, 이거 먹을만하다, 진짜.
야, 아.
이거 맛있지? 에이, 이거 엄살이다.
아, 진짜 맛있다. 먹어.
<laughs>